안녕하세요, 레이저스입니다. 오늘은 저희 파이프 레이저 커팅기 한번 20파이짜리 스템 파이프를 한 300mm 간격으로 이제 10개 정도 잘라보고 택 타임이 얼마나 나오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지금 또 마침 저희 직원 도와줄 직원이 없어서 혼자도 할 수 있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6m 파이프를 얹으려면 제가 저 뒤로 가야 되는데, 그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 중간 서포트를 올리면 이렇게 올려놓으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제가 파이프를 얹기가 편하겠죠? 아유씨, 새 거여가지고 잠시만요. 오, 머리 조심하세요. 그러면 그냥 혼자 이렇게 가갖고, 아이씨 너무 기네? 이렇게 그냥 쑥 놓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파이별로 이렇게 맞출 수가 있어요. 거치를 할 때 몇 파이짜리에 걸 건지. 그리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싹 물리고, 그럼 얘를 좀 앞으로 빼서 앞으로 와서 앞에 것도 쏙 조이고, 이러면 끝입니다. 그리고 이제 파이프를 이제 헤드 위치까지 빼고, 그러면 이제 헤드 앞에 오면 이런 식으로 빨간 점이 나오는데, 헤드가 가까이 오면 이렇게 빨간 점이 보입니다. 이 상태에서 파이프에 이 끝단을 맞춰야 되니까 리모컨으로 sensing을 해주면 이렇게 끝에 딱 옵니다. 이거 도안은 제가 시간 관계상 미리 준비해놔서 300mm 간격으로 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파이프의 끝을 찾고 커팅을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10개 잘랐습니다. 10개인데 300이 맞나? 딱 마침 자가 있어요. 네, 이런 식으로 딱 30cm씩 10개 잘랐습니다. 영상에는 저희가 이거 시간을 뭐 조작하는 게 아니니까 그냥 그대로 올라갈 거라 영상에 표시된 시간으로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이건 이제 다시 용접기로 붙여가지고 용접 샘플로. 네, 이 장비는 아시다시피 지금 프로모션 들어가서 2,800만 원 부가세 별도로 판매하고 있는 장비인데 역시 생각했던 것만큼 가격이 착하니까 인기가 많습니다. 감사합니다.